사람 냄새나는 사람이 그리운 시대. 요즘 사람들 사이에서 자주 듣는 말이 있죠. 아, 저 사람 참 사람 냄새난다. 도대체 사람 냄새나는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요? 그리고 나는 그런 사람이 되고 있을까요? 1. 사람 냄새나는 사람의 첫 번째 특징, 진심으로 듣는 사람. 사람 냄새나는 사람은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다. 대신 잘 듣습니다. 고개를 끄덕이며 말 중간에 끊지 않고 눈을 마주치며 듣습니다. 그 모습 속에서 우리는 내가 존중받고 있구나 하고 느끼게 되죠. 2. 두 번째 특징, 작은 것도 기억해주는 사람. 지난번에 감기 걸렸다고 말했더니 며칠 뒤에 따뜻한 유자차를 건네주는 사람. 말 한마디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가슴에 담아두는 사람. 그런 작은 배려에서 우리는 사람의 향기를 맡게 됩니다. 3. 세 번째 특징, 자신의 약함을 드러내는 사람. 사람 냄새나는 사람은 강한 척하지 않습니다. 힘들다고 말할 줄 알고 실수도 인정할 줄 압니다. 그 진솔함이 우리를 편안하게 만들고 더 가까워지게 합니다. 4. 네 번째 특징, 함께 있을 때 편안한 사람. 침묵이 어색하지 않은 사람. 괜히 잘 보이려고 애쓸 필요 없는 사람. 그 사람과 있으면 마음이 쉬는 느낌이 듭니다. 사람 냄새나는 사람은 그런 사람입니다. 5. 다섯 번째 특징, 남을 챙기되 자신도 소중히 여기는 사람. 늘 남만 생각하다 보면 결국 지치게 됩니다. 사람 냄새나는 사람은 나를 잃지 않습니다. 자기 삶을 가꾸고 자기 감정도 돌보는 사람. 그 건강함이 타인을 진심으로 대하게 만듭니다. 사람 냄새는 화려하거나 특별한 게 아닙니다. 말투, 표정, 손짓, 그리고 그 안의 마음에서 나는 향기죠. 우리는 모두 누군가에게 그런 향기로 남을 수 있습니다. 당신의 사람 냄새는 어떤가요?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